어르신들 오후 수업 시작할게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어르신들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뭔고? 우리 오전에 뭐 만들었어요? 오전에 뭐 만들었어요, 어르신들?
오전에 감사합니다.
예, 맞아요. 어르신 뭐라고요? 오전에 우리 요거 색칠하고 오려갖고 붙이고, 예, 요렇게 돌려보고 했죠?
응, 응.
여기 뭡니까?
팽이, 팽이, 응,
팽이. 예, 팽이 만들었으니까 요래 바닥에 앉아갖고 우리 팽이 놀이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지? 예, 오늘은 오후에는 팽이 놀이를 할 거예요.
팽이, 팽이, 응.
예, 어르신들 아까 엄청 잘 돌리시대요. 요래도 돌리고 동택 어르신은 어찌하더라? 요래도 돌리시더라고요. 재주가 보통이 아니셔요. 예, 다 같이 재미나게 한번 놀아보입시다.
예.
자, 네 명이 요래 앉아볼 거예요.
예.
요래 앉아갖고, 자, 널찍하게 좀 앉아봐요. 널찍하게 앉아. 어르신 이쪽으로 조금 오고.
그렇지.
아니, 아직 안 가셔도 돼요, 어르신.
우리는 안 가도 돼?
앉아도 돼요. 보고 싶으면 앉아서 봐도 돼요. 우와. 자, 어르신들 봐봐요. 이거는 우리 옛날 팽이 놀이죠.
오래 가는 사람.
그거지만 오래 버틴 게 맞아요. 오래 버틴 게 이기는 거예요. 근데 시작하면 같이 돌려야겠죠.
예.
어떤 사람 빨리 하고 어떤 사람 늦게 하면 안 되잖아.
똑같이 돌려야 돼.
네, 맞아요. 순이 어르신 조금만 참으시고 필생 어르신 똑바로 돌려봐봐요. 팽이 한 번도 안 쳐봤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
요래 갖고 어르신 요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게 오래 버틴 게 있으면 어르신이 이기는 거예요. 알았죠? 자, 4명.
네.
자, 동택 어르신, 수연 어르신, 도선 어르신, 필생 어르신 4명 해봅니다. 오래 돌아가는 팽이가 이기는 겁니다.
예.
자, 시작!
아, 이렇게.
와, 어르신 잘 돌아가네.
아, 그건 모르겠다.
와, 우와.
아, 이렇게.
자, 안 돌아요. 어르신 돌려봐요, 한번.
아,
저분도 한번 돌려봐요. 어르신이 한번 돌려봐요. 자, 어르신이 한번 돌려봐요.
응.
이게
야.
어, 어,
야야, 야야, 내 때문에.
옳지.
아까 이것처럼 돌려봐요, 어르신. 아까 이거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렸잖아. 한번 해봐요. 이렇게. 어이구야. 어머야. 어머, 필생 어르신 한 번도 안 해보셨다면서 잘하시네. <laughs>
<laughs>
필생 어르신 너무 잘 돌리시네.
아이고, 자기 자랑하시겠다.
이게 완전히 이게.
어르신 요거 한번 돌려보세요. 예, 그거 한번 돌려보세요.
그러면
우와.
왜 내가 잘라서 그런 것 같아.
아, 그런가? 우와. 우와. <laughs>
보자.
요, 그럴 때가 있어요. 예.
보자.
자, 와. 예. 여기서는 필생 어르신 팽이가 제일 오랫동안 버틴겼어요. 필생 어르신 잘하셨어요. 예. 자, 시작.
다 같이
아이고야. 아이고, 이거 왜 이러나.
아까 개수를 잘하시면 다시 한번 해봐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한번.
아,
너무 올라가도 안 되고.
그러네. 너무
네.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은 종이라서 자꾸 크게 벌어져요.
옳지라.
우와.
옳지라.
안 된다, 안 된다, 그거.
어허.
안 돼, 안 돼, 안 돼.
보자.
오,
봐라, 아이고야.
자, 순일 씨 이거 해봐요. 자, 와, 우와, 필수 씨, 와, 우와, 잘 돌아가네. 도선호 씨 것도 잘 돌아가네. 자, 어르신들 다시 한번 네 명만, 네 명만. 자, 시작. 우와, 어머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필수 어르신 우와, 이번에는 필수 어르신이 제일 오래 팽이가 제일 최고 오래 버틴겼어요. 예. 필수 어르신 잘하셨어요. 잘하셨어. 시작. 누가 잘하는가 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 네 명은 막 던진다, 던져. 자, 다시 한번 해보십시다. 정월 씨 돌려봐봐요. 오, 다시 한번 해봐요.
또 하나 거.
응, 다시 한번 해봐요. 오, 정월 씨 돌아간다.
어.
우와,
어, 오래 간다, 오래 간다.
저 오래 간다, 저봐라.
오, 우와, 팽이 잘 만드셨는가 보네. 중심이 딱 맞는가 봐요. 예.
응.
오, 예.
돌리는 걸 잘 돌린다.
돌리는 거 잘 돌리지.
자, 성태 씨 한 번 더 해봐요.
앉아가.
다리가 안 좋아, 다리가 안 좋아.
팽이 이제 팽이 실험 안 해. 팽이 싸움 하자. 둘이 팽이 싸움 한번 해봐요.
우리로 지고 싹 해가지고.
자, 시작. <laughs> 돌아가네. <laughs> 정태 어르신 자, 우와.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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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돌아간다.
우와, 이거 잘 도네. 어르신, 요리 손으로 또 다시 돌려봐봐요. 한 번 더 해봐봐요. 자, 남이 어르신 돌려봐요. 손에 탁 힘을 줘갖고 한 번 더 이렇게. 언니는 이게 너무 위에 올라왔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
빙기 돌려버려.
다른 사람
오, 남이 잘 들어간다.
우와.
딴 집에는 쭈글쭈글 구분했는데 그거는 그래도 저건
그러니까 여러 돌려버려. 간지 안 되거든. 오래 돌고 하나.
요래 돌리면 돼요.
돌려봐.
할 줄 몰라가면
잘 돌아가네.
잘 돌아간다.
잘 간다.
잘 돌아간다.
우와. 네.
따놔놓고 그걸 확 돌려.
확 돌려버려? 오, 맞아요, 맞아요. 돌아가네. 돌아가네, 돌아가네.
딱 돌려버려.
그렇지.
네, 돈다, 돈다, 돈다.
잘 들어가네.
네, 잘 돌아가네.
돌리니까.
와.
잘 돌리는 거 봐라.
잘 돌려야
다시 한번 돌려봐요. 자, 시작.
이게 잘
요거, 야, 할매 잘 들어가네.
그거 잘 도네. 네, 남이 어르신 거네. 와. 네. 아이고야, 빠져버렸다. 아이고. 빠져버렸어요. 자, 다시 한번 돌려보세요.
어마, 아, 진짜 잘한다, 야.
우와. 와, 최고다, 최고. <laughs> 최고다, 최고, 어르신. 와.
이게 다리 들고 여기 돌려가 돌려.
이게 자꾸 움직여서 그래요. 구멍이 다 터지니까.
옳지나, 저봐라. 요령 있다, 야.
우와, 우와.
아, 잘하네. 잘해, 잘해.
여기 네 명은 남이 어르신이 최고로 팽이가 잘 돌아갔어요.
요령이. 잘 돌아간다. 아이고, 잘한다.
잘하셨어요. 어르신 같이 한번 돌려봐요. 이 어르신하고 시작하면 오래 버티는 팽이가 이기는 겁니다. 야, 어르신. 자, 시작! 우와!
아, 이래 해야 돼.
우와, 조점수 어르신.
아,
자, 해보세요.
나는 안 되네.
잘 안 돼요. 오!
잘한다.
역시 잘하셔. 우와!
아이고, 저걸
우와, 어르신 잘하셨어요.
자, 그럼 어디에서 니지?
자, 네, 한번 돌려봐요.
예.
시작!
요,
어르신 돌려봐요. 동남 어르신도 돌려봐요. 어르신 다시 한번 돌려봐요. 어르신 안 돼? 한 번 더 돌려봐요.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한 번 더 해봐.
아니, 문에 함께
안 된다 함께. <laughs> 한번 해봐요. 자, 한 번 더 시작. 오, 그래 돌아가네 어르신. 네.
너무 못하겠다.
이거 완전히 사역을
앉아 계세요.
이렇게 두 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응. 정희 어르신, 요거 두 손으로 이렇게 한번 돌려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한번 해봐요.
떨어진다.
자, 해봐요. 여기는 다 비슷비슷해요, 어르신들. 팽이가 오래 돌아가질 않아요. 오! 정희 어르신, 잘하시네. 오, 잘 돌아가네, 어르신. 그죠?
예,
있거든요. 그럼 아까 너무 잘 돌리는 어르신들이 몇 명 계셔갖고 그분들 나와가 또 우리 한번 해보십시다. 그분들은 선수들이라 선수. 그러니까 집중해서 한번 딱 돌리는 거 보여주십시다. 자, 아니 다시 남이 어르신, 남이 어르신 시작 한번 합시다. 자, 시작. 아이고야, 하려니까 또 안 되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하라고 하니까 잘한대.
다시 한번. 와, 정우 어르신.
아, 잘한다.
와.
잘한다.
와.
안 되네. 아주 안가 잘 떨어져.
예, 다시 한번 해봐요. 어르신들 다시 한번 해봐요. 딱 잡아봐봐요. 딱 잡고. 자, 시작. 우와.
남이 어르신, 오.
오, 남이 어르신 진짜 잘 도네.
잘하네.
와.
아, 잘해, 이 할매. 아이고요.
그 조심 맞아야 된다.
어르신 또 한번 해봐요. 응, 아이고, 잘 돌아가네.
안 된다.
응.
되던데 왔다 갔다 안 해요.
안 되면 한 번 더 해보면 돼요, 어르신.
안 되네.
자, 우와.
자, 아, 잘해.
예.
하여튼 잘해. 여기에 어르신 여기에 붙이고 하나는 손끝에 붙이고 봐봐 요렇게 하나는 여기 앞에 붙이고 하나는 여기 끝에 붙여가 빨리 하지 말고 싹 천천히 싹 올려보세요.
오. 어르신들 봐봐요. 어르신들 봐봐요. 우와, 잘 돌아가네. 어르신 해봐요. 천천히 돌려도 된대요. 천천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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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와. 우와, 잘 돌아가네. 우와, 잘 도네요.
천천히 하세요. 빨리 돌리지 말고.
자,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아이고야. <laughs> 어르신들 잠깐만 잡아봐봐요. 잠깐만 잡아봐. 여기는 실력이 다들 비슷비슷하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해봅시다. 누구 팽이가 제일 오래 버티나. 자, 시작. 우와. 오늘 팽이가 내 마음같이 움직여주던가요? 안 되죠? 그냥 만드는데 쉥쉥쉥 돌아가면 참 좋을 건데 요 작은 것도 내 마음같이 안 돼요. 예. 그런데 만들고 한 번씩 돌아갈 때는 어르신들 다 잘 돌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어르신들 오늘 많이 고생하셨고 저녁도 맛나게 드십시다. 고생하셨어요.